나 까먹었어. 근데 한 명은 한 명은 돌을 이렇게 받고 한 명은 튀고 한 명은 또 기절하고 그랬고요. 그리고 응, 오빠 노래 때문에. 아 몰라. 걔네는 아니 그리고 걔네는 일본 노래 다 모른단 말이야. <laughs> 나만 알아. 근데 이제 나는 한 명은 나 잡았는데 걔가 죄송하다고 하고 이제 엎드려 뻗쳐서 날 걔가 내가 죽방을 얼굴을 가격하니까 걔가 기절해서 엄마한테 말했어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엄마한테 말하면 두세 배로 그 노래를 틀고 갈 거라고 학교에 했는데 걔네가 이제 죄송하다고 했어. 응, 뛰어내린 거? 이제 선생님이 와서 뭐 하냐고 했는데 선생님도 그 노래 듣자마자 선생님도 갑자기 근데 지금 뭐 아! 바로 그 아! 쓰러졌음. 응. 바로 기자. 뛰어내린 거? 이제 구급차가 뛰어내리지 말라고 했는데 그 이거 들어보세요 했는데 오, 이 노래 좋은데 이러면서 막 뛰어내리지 말라고 막 그 올려줬음. 아니? 아 진짜 그 뛰어내리겠냐고. 아니 그리고 응급차 이제 걔는 위험위험 갔지. 나 때문에. <laughs> 어? 그랬는데 이제 걔네는 나한테 니 때문이야 이랬는데 또 틀어주니까 이제 얌전히 있더라고. 응? 내가 한 3시간인가 5시간 동안 그거 반복해서 틀어줬거든. 근데 그 정도면 나는 들을만해. 걔네가 나한테 뭐라고 하면 걔네한테 똑같이 들으면 돼. 아니 그리고 그 노래 좋음. 생각보다 좋음. 걔네가 조금 정신 좀 나온 거임. 아니 이제 한 명은 또 쓰러져 있음. 바닥에 또 기절했음. <laughs> 모르겠지 아마도. <laughs> 오빠가 만든 거잖아.
내 친구들은 이제 또 갑자기 그 기사랑 가다 갑자기 그 노래가 그러니까 내 친구한테 이거 추천을 해줬거든. 그러니까 저승에 떠났다가 다시 왔다. 응. 선배들 이제 이거 뭐냐면서 막 막 그 동네 왔는데 막 소문 막 내면서 막 선생님 이거 들어보세요 이랬는데 선생님도 막 도망간. 응. 결론은 이제 그 노래를 틀면 이제 우리도 도망갈 수 있다. 달리기가 좀 빨라질 수 있다. 만약에 사람이 또 쫓아오면 그 노래 틀어주고 집에 가면 된다. 끝. 아, 그리고 그 유치원생 있잖아. 그, 그 노래 그 막 틀어주고. 언니가 이 노래 뭐야? 이거? 왜? 너무, 너무 구려. <laughs> 이러면 이제 나는 걔한테 죽방 날려서 똑같이 하면 된다. 끝. 끝났어. 응, 응. 이게 나야.